이재웅 쏘카 대표가 연일 법안 철회를 촉구하고 있는 가운데 박용만 대한상공회의소 회장도 타다 금지법이 미래를 막는 선례라면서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박용만 회장은 오늘 페이스북을 통해 택시를 보호하려는 의도는 이해되지만 그렇다고 미래를 막는 방법이 유일한 대안인지 납득이 안 된다면서 시민의 불편과 선택의 자유를 제한하는 데 대해 여론도 고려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박 회장은 설사 이해가 엇갈린다 해도 의견에 대한 반론보다 개인에 대한 인신공격이 난무하는 문화도 참 걱정스럽다라고 글을 마무리했습니다. 여객운수법 개정안은 관광 목적으로 11인승 이상 15인승 이하 승합차를 빌리는 경우 대여 시간이 6시간을 넘고 대여와 반납 장소가 공항과 항만 등인 경우에만 운전자를 알선할 수 있도록 제한하고 있습니다. 또 이 법안은 지난 6일 국회 국토교통위원회를 통과해 연내 처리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바른언론 국민의소리TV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